예. 자, 그 다음에 또, 예.
네, 저기 어프로치가 보통 삼십 미터 이하 같은 경우는 스탠스를 굉장히 좁게 쓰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예.
그러면은 삼십 미터 이상 한 팔십 정도 사이에는 일반 아이언 같이 똑같은 스탠스를, 스탠스를 쓰고 스윙도 똑같이 그렇게 하면 되는지.
예. 그래서 이제 그 내가 피칭 웨지를 풀 샷을 하면 백 미터가 간다. 풀로 치면 백 미터 나가는데 팔십 미터 보내려면 팔십 퍼센트 돼야 되겠죠.
네네.
그럼 스탠스도 팔십 퍼센트가 돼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네네네.
근데 내가 어, A 웨지가 육십 미터 나간다. 그러면 차라리 A 웨지를 잡고 풀 샷 하는 게 훨씬 아마추어들은 미스를 안 합니다. 왜 그러냐면 제일 골프가 제일 쉬운 게요, 내 힘껏 치는 게 제일 쉽거든요. 연습장에 가서 내가 필드에서 치는 백 퍼센트 힘으로 전부 다 때립니다. 공을. 뭐 칠 번도 빵, 뭐 드라이버도 빵. 그렇게 연습하니까 이렇게 라이가 나쁘잖아요. 이런 데 온다. 뭐 이런 데 간다. 자, 이런 데서는 내가 힘 있는 대로 치지 못하잖아요.
네네.
채를 한 클럽 두 클럽 길게 잡고 내가 오십 퍼센트 정도 스윙으로 할, 해야만 컨트롤이 되는데, 그런 걸 연습 안 해보신 분은 전부 거기서 미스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들 아, 나 연습 무지하게 많이 했는데 왜 코스만 나오면 꼭 세컨 샷에서 이상한 데서 미스 많이 하지. 미스를 하는 게 아니고 연습을 안 한, 그 연습을 안 한 거예요. 그 연습은 뭐냐, 이런 데 이런 데서 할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연습장에서 가볍게 치는 연습. 그 공을 치시면서 드라이버를 잡고 내가 이백오십 나가면 탁 이백오십 도 쳤다가 이백 도 쳤다가 백팔십 도 쳤다가 강약 조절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강약 조절을 안 하면 절대 어려운 그린에서 해결이 안 됩니다. 이해가 되시죠?
네.
자, 그러면 서정국 출연자분 나오셔서 한번 해보십시오. <laughs> 갑니다. 예, 어프로치 이제 편안하게 한번 쳐보십시오. 예.
경북 청도에서 온 서정국이라고 합니다.
예, 예,
어, 나이는 사십칠 세고요.
예. 예.
젊을 때 군대에서 어, 지뢰 사고가 일어나서 예, 다리 한쪽이 좀 절단이 돼가지고 지금 의족을 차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아, 예, 예. 아유. 아, 어느, 어느 쪽이세요?
왼쪽입니다.
아, 왼쪽이세요.
그래서 제가 그것 때문인지 몰라도 이 샷을 할 때 중심을 잘 못 잡아서 그런지 거리도 그렇고 공도 굉장히 높이 떠요.
예. 네.
제가 사실 못하는 운동이 없다고 할 만큼 운동에는 자신이 있었습니다. 지금 현재 뭐 철인 삼 종도 하고 있고 그 사이클 선수도 지금 겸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 골프라는 운동이 굉장히 그 사람을 그 테스트하는 것 같아요. 어, 한 육 개월 전부터 갑자기, 갑자기 그 어프로치, 그 중장거리 어프로치 오십에서 한 팔십 정도에 그게 거의 입스가 와버렸, 와버렸습니다. 그래서 공을 치, 치려고 딱 어드레스만 하면 긴장부터 되니까 그게 제일 고민이었죠.
네. 삼십삼 미터 정도 되거든요.
아, 알겠습니다. 제가 십 미터 보고 쳤습니다.
예, 삼십삼 미터 정도 되니까,
<laughs>
음, 방금 같은 거는 굉장히 소프트하게 쳤거든요.
네. 네.
그 이런 어프로치가 굉장히 좋은 거예요.
네.
소프트하게 해, 해보세요 또. 예. 예. 자, 제가 이렇게 보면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몸이 이렇게 오픈하시거든요. 근데 조금 예, 예, 주고 하시는데 너무, 너무 요렇게 두시거든요.
체중은 원래 왼쪽에 조금 두고 하는 편인데, 네. 아, 네.
조금 요렇게 십일자로 두셔도 괜찮으세요. 근데 하나 좋은 점이 들었다가 딱 칠 때 절대 공을 꽉 박아치지 않고 공 페이스가 똑바로 싹 요리나 요렇게 되는 거예요.
네네네. 네. 네네.
치고 나서 요거를 많이 연구하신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엔.
네. 프로님이 맨날 그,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채가 쪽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굉장히 좋은 점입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아마추어 골프가 이래 되시는 분 별로 없습니다.
아,
잘하시네요, 어프로치.
프로님, 근데 제가요, 십 미터에서 삼십 미터까지는 조금 자신이 있습니다, 사실.
예. 예, 예.
근데 삼십에서 팔십이 자신이 없습니다.
아, 삼십에서 팔십이요?
예. 제가 연습장 인도어에서 공을 치면 칠십, 육십 보낸다고 공을 치면 여기 그늘막 있지 않습니까, 이거.
예, 위에, 위에를 뜨니까요.
거기를 맞춰, 맞춰버려요. 예, 예, 예.
예. 예. 자, 그러면, 자, 이 볼이, 자, 저 물에 빠져도 괜찮습니다.
네.
이 지금 샌드웨지죠?
네, 오십육 도입니다.
샌드웨지 오십육 도 몇까지 갑니까?
원래 제가 칠십에서 팔십 정도 쳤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요 빨간 구조 보트 저거 보고 한번 쳐보세요.
감독님! 공 그쪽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저, 이, 이쪽으로 저, 저 넘어칩니다. 예, 예.
네.
해보세요.
아, 어, 아, 감독이 글로 가면 더 안 되지 싶은데.
친절하셔라.
예. 오케이. 그렇죠. 그렇게 한번 쳐보세요. 음. 예.
이렇게.
자, 뜨죠?
네.
자, 고, <laughs> 지금 저기 칠했는데 지금 한 사십 미터밖에 안 가서 안 갔습니다.
그렇게 갔네.
자, 해보세요. 제가 아까 뭐라고 해서 로프트가, 로프트가 채를 보내준다, 그릴을 보내준다 했죠?
네네네. 네.
자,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요렇게 놓고 치세요.
아, 처음부터.
그러면 쳐보세요. 어떻게 가나? 자, 요렇게 치세요.
예.
예, 어디로 가다가, 어, 좋다, 이제. 쳐보세요. 똑같이 쳐보세요. <laughs> 잠깐, 잠깐, 잠깐. 자꾸 흔들면서 오픈하죠.
예.
요렇게 놓고 그냥 그대로 치세요. 똑같이 치세요, 스윙. 풀스윙 해보세요.
오.
예. 때리려 하지 말고.
아, 예. 알겠습니다.
때리려 하지 말고 그냥 모양만 지나가면 되는 거거든요.
알겠습니다.
예, 해보세요. 그 이제 약간 저 이게 있으세요. 억 하는 게 있으세요.
네, 네.
그 아 하고 지나가야 되는데, 예, 해보세요.
네. 아.
예, 예, 예. 억 하면 안 돼요.
예.
순간적으로 억 하면 안 되세요.
아.
스무스하게 가야죠. 해보세요. 그러니까 왜 지금 저런 뿔이 나냐면 내가 이렇게 치다가 채를 요렇게 놨단 말이에요.
네. 네.
그 왼쪽 갈까봐 겁이 나니까 이러는 거예요.
굉장히 어색합니다.
아, 쳐보세요. 자, 이제 치세요. 그대로 들어올 때, 들어, 자, 들어올 때 그냥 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예.
이렇게.
네.
이렇게 맞아야죠.
아, 네, 예.
그래야 거리가 나죠. 예, 예. 예. 그냥 그래 들어옵니다. 예, 자, 다시.
오.
자, 자, 쳐보세요. 예, 자, 저, 자, 자, 쳐보세요.
탄도는 굉장히 낮았어요.
자, 요 볼 맞으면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요 볼 맞을 거예요. 맞을 수 있어요. 요 볼 안 맞추고 요 끝에 맞춥니다.
네.
해보세요. 해보, 아, 그거 해보세요. 그 세워놓고 페이스 엎어서 엎어 치세요. 그러죠. 더, 더 세워야 돼요. 맞을 때 자꾸 이래요.
아, 더 세우고.
이래요.
아.
손목이 또 열려.
오.
자, 자, 쳐보세요.
탄도는 굉장히 낮았어요.
예, 자, 쳐, 자, 쳐보세요. 예, 그러니까 공이 안 나가죠. 예. 자, 느낌을 다 버립니다.
네.
자, 그립 잡으세요. 느낌을 다 버리고 맞을 때, 자, 이렇게 맞춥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래 맞으면 공 일로 가겠죠.
네, 네.
제발 일로 한번 보내보세요.
알겠습니다.
예, 예, 이쪽으로 보내세요. 그럼 한번 쳐보세요. 그냥 치세요. 예, 예, 이래, 그거 어때요? 이제 공이 가잖아요, 거리가.
네, 갑니다.
예, 예, 쳐보세요. 그렇게 한번 쳐보세요. 자, 자, 쳐보세요, 이제. 자, 이래 칩니다.
네.
자, 이래놓고 그냥 훅 나게 치세요.
네.
예, 그래, 그, 그대로 가야 됩니다. 예, 이러면 어때요? 이제 공 보세요.
와우.
좋다.
가죠.
오.
거리 갑니다. 근데, 예, 페이스를
오. 굉장히 어색한데 공이 똑바로 갑니다.
가죠. 똑바로 가죠. 그러니까 얼마나 오픈돼서 맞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 다 공을 이래 친 거예요.
네.
이렇게 치놓고 공 안 다, 안 나간다고 막 그런 거예요.
그럼 아이언도 이렇게 쳐볼까요?
어, 그래, 좋죠. 아니, 아니, 쳐보세요. 아니, 진짜예요.
네, 알겠습니다.
훅 안 납니다. 해보세요. 예. 그 아까 이걸 하라니까 못 하시더라고요. 겁이 나서.
네.
해, 해보세요. 자, 이제 그 겁내지 마시고. 훅 나라. 그죠? 카메라 감독님한테 볼 가게 한번 해보세요. 예.
와.
어, 그럼 볼이 나잖아요.
오.
예? 저, 예, 또. 페이스를 오픈되니까 아무리 쳐도 공이 안 가죠. 해보세요. 제발 훅 나게 좀 쳐보세요. 예.
어.
아, 이제 공 제대로 맞았다, 이건. 예, 여기에 이제, 여기에 이제 육, 육, 칠십 간 거예요.
아.
예?
예.
예.